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아르고코인 전일에 이어 오늘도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금일 3%대 추가 하락세 나오고 있는데 최근 3일간 40% 가까이 급등하며 다시 한번 반등의 시작인가 싶었지만 현재 이렇게 앞전 양봉 캔들의 절반가량을 반납하는 모습이라 많은 분들이 실망감이 크실 것 같은데요. 자, 그렇지만 현재 이 보라색깔 5일선이 주황색 21선을 뚫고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를 동반한 움직임을 봤을 때 현재 216원짜리만 깨지지 않는다면 적극적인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봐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 갖고 왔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현재 이 아르고코인 최근 모처럼 만에 다시 한번 꿈틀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지만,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4월 고점 대비 여전히 마이너스 75%가 넘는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이라, 그래서 우리 아르고 회원님들이 지금 이 현 시점에 가장 궁금해하실 건 뭐가 됐든 간에 이 아르고코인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게 아니라면 이대로 쭉 하락세를 이어갈지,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눌림목 맥점은 과연 어디인지, 자, 결국에는 이런 수익과 직결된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러려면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건 현재 이 아르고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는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이고 이들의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선 이 아르고코인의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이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세코이어 캐피탈부터 아링턴 캐피탈, 그리고 비치케 캐피탈 등등 그 외에도 이렇게 많은 벤처 투자 회사들이 이 아르고코인의 초기 단계 때부터 투자를 진행하며 이 아르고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이 아르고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아르고코인의 일부 물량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에 이 차트의 모습 4시간봉으로 살펴보시면 현재 이 채널 하단부에서 중간중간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전형적인 개미털기를 하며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과 함께 이번 달 말에 있을 이 ICO 투자자들의, 즉 ICO 세력들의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입수를 해왔는데요. 자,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요즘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경각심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최근에 이 솔레이어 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 첫 상장 직후에 끊임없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며 끝을 모르던 이 솔레이어 코인이 단기간에 60%의 급락이 나오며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줬었는데요. 자, 이 배경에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갖고 왔는데 이 내용 한번 보시면 솔레이어 토큰 언락 이후에 60%의 폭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토큰 언락이 제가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랑 같은 말입니다. 한마디로 이 lockup 해제로 인해 한순간에 60%가 폭락했다라는 소리인데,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기사들도 이미 솔레이어 코인이 폭락을 한 이후에 나온 기사이고 그 누구도 이 솔레이어 코인의 갑작스러운 lockup을 예상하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lockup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고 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자 이 세력들의 보유 물량이 풀리면서, 그러니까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밑으로 쭈르륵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봤을 땐 이 아르고코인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조만간에 있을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상승이 나와 줄 건데, 이 강한 상승이 나와줄 때 이 앞전에 고점에 물려계신 반드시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 시점부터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런데 우리 홀더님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건, 만약에 이 올라가는 한 번의 기회 놓치신다면 이 ICO 세력들과 재단의 최종 목표가에 도달을 하며 앞선 이 솔레이어처럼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4월달에 있었던 이 하락보다도 더 큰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 이 기회 꼭 잡으셔야 하고요. 만약에 이거 혼자서는 대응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도움받아 가시면 됩니다. 뭐 돈 드는 거 전혀 없으니까 반드시 도움받아 가시면 되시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재 알려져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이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그리고 상승이 나와준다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막상 이러한 정보는 사실상 나와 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일반 개인들이 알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아르고코인 ICO 세력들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탈출을 넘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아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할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아르고코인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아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이 아르고코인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제가 저한테 뭐가 이득이 된다고 이런 거를 거짓말을 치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는 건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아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놨는데요. 현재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이 아르고 코인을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역대급 이벤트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미 해외에서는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아직 국내에서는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90% 이상이신 것 같아서요. 제가 한 번 더 이 아르고코인 공식재단 이벤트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이 아르고 공식재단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세력과 재단이 마지막으로 크게 한탕에 먹고자 현재 이 개인 투자자들을 활발하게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현재 이 아르고코인 지금 시세로 무려 600개를 매수하실 수 있는 100 USDT, 즉 15만원 지급입니다. 자, 조건은 이 아르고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이 말은 즉슨 요거 안 받아가시면 바보 소리 들을 정도의 엄청난 이벤트라는 건데요. 현재 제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100 USDT 15만원 받아가셔서 현금으로 보유하고 계셔도 상관없으시고 이 아르고 코인이나 다른 코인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중복 신청은 안 되다 보니까 1인당 한 번씩만 신청을 해주시고요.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참여 방법을 따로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놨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참여 완료까지 채 1분이 걸리지 않는 아주 간단한 과정입니다. 자, 화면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15만원 받아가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참여 방법 동영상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현재 이 세력들과 재단이 또다시 크게 한탕에 먹기 위한 이 개인 투자자들을 활발하게 모집하고 있는 거인 만큼 우리가 이 의도 자체는 굉장히 기분이 더러워도 이렇게 공식 재단에서 말 그대로 공짜로 주는 돈인데 우리가 이런 걸 반드시 빼먹지 않고 챙겨갈 건 챙겨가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그 lockup 해제 일정 전에 그 상승분에 함께 올라탔다가 이 물량 풀리기 전에 해제 전에 이 세력들 등에 업혀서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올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현재 이 아르고코인 저가 구간에 600개 이상 추가 매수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요. 상승 나오기 전에 무료로 평단가를 낮추시면서 이 물량들을 조금 더 늘려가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아르고코인 ICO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미공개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끌어올릴 건데, 현 시점부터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제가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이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까지 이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최대한 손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도록 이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아르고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라는 게 생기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아르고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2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2번 이후에 오늘의 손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